전도서 10장. 죽은 파리들이 향기름을 악취가 나게 만드는 것 같이 적은 우매가 지혜와 존귀를 난처하게 만드느니라. 지혜자의 마음은 오른쪽에 있고 우매자의 마음은 왼쪽에 있느니라. 우매한 자는 길을 갈 때에도 지혜가 부족하여 각 사람에게 자기가 우매함을 말하느니라. 주권자가 네게 분을 일으키거든 너는 네 자리를 떠나지 말라. 공손함이 큰 허물을 용서받게 하느니라. 내가 해 아래에서 한 가지 재난을 보았노니 곧 주권자에게서 나오는 허물이라. 우매한 자가 크게 높은 지위들을 얻고 부자들이 낮은 지위에 앉는도다. 또 내가 보았노니 종들은 말을 타고 고관들은 종들처럼 땅에 걸어다니는도다. 함정을 파는 자는 거기에 빠질 것이요 담을 허는 자는 뱀에게 물리리라. 돌들을 떠내는 자는 그로 말미암아 상할 것이요 나무들을 쪼개는 자는 그로 말미암아 위협을 당하리라. 철 연장이 무디어졌는데도 날을 갈지 아니하면 힘이 더 드느니라. 오직 지혜는 성공하기에 유익하니라. 주술을 베풀기 전에 뱀에게 물렸으면 술객은 소용이 없느니라. 지혜자의 입의 말들은 은혜로우나 우매자의 입술들은 자기를 삼키나니 그의 입의 말들의 시작은 우매요 그의 입의 결말들은 심히 미친 것이니라. 우매한 자는 말을 많이 하거니와 사람은 장래일을 알지 못하나니 나중에 일어날 일을 누가 그에게 알리리요. 우매한 자들의 수고는 자신을 피곤하게 할 뿐이라. 그들은 성읍에 들어갈 줄도 알지 못함이니라. 왕은 어리고 대신들은 아침부터 잔치하는 나라여, 네게 화가 있도다. 왕은 귀족들의 아들이요 대신들은 취하지 아니하고 기력을 보하려고 정한 때에 먹는 나라여, 네게 복이 있도다. 게으른즉 서까래가 내려앉고 손을 놓은즉 집이 새느니라. 잔치는 희락을 위하여 베푸는 것이요 포도주는 생명을 기쁘게 하는 것이나 돈은 범사에 이용되느니라. 심중에라도 왕을 저주하지 말며 침실에서라도 부자를 저주하지 말라. 공중의 새가 그 소리를 전하고 날짐승이 그 일을 전파할 것임이니라.
주 안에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함께 전도서 10장 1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1절 하반절에 보면 적은 우매가 지혜와 존귀를 난처하게 만든다라는 말씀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왜 적은 우매를 주의해야 되겠습니까? 이제까지 오랜 시간 동안 쌓아왔던 지혜와 존귀를 한꺼번에 무너뜨릴 수 있는 것이 사실 적은 우매에 있기 때문입니다. 이걸 가장 쉽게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이 정치인들이 이제까지 좋은 이미지를 쌓아왔다가 안타깝게도 정말 그가 생각했을 땐 작은 실수, 작은 오점인데 그것이 크게 부각되어서 이제까지 쌓아왔던 모든 좋은 이미지들 다 이렇게 무너져 내리는 것, 우리가 얼마나 많이 보게 됩니까? 우리가 화를 다스려야 되는 이유도 거기에 있습니다. 분노 중에 쉽게 우매함이 드러나게 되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잘한 일을 기억하기보다는 잘못한 일을 더 강하게 오래 기억하는 경향이 있는데요. 물론 자신의 입장에서는 억울할 수도 있겠습니다. 정말 한번 실수로 그렇게 했는데 라고 할지 몰라도 사람들은 그 잘못한 일을 더 크게 기억하는 것이죠. 그래서 적은 우매가 나타날 수 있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경계해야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 2절부터 4절까지는 지혜와 우매는 그 마음을 어디에 두느냐에 따라 나뉘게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 본문에 보면 지혜자는 오른편에, 우매자는 왼편에 마음을 둔다라고 말씀하고 있는데요. 왜 오른편이 좋은 쪽일까요? 예. 제가 어린 시절에 왼손으로 밥을 먹거나 글씨를 쓰면은 아주 혼이 났었습니다. 부모님께. 그러면서 뭐라고 말씀을 하셨는가 하니까 바른 손으로 밥을 먹고 바른 손으로 글씨를 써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린 시절에 아, 오른손이 바른 손이구나 라고 그렇게 생각했는데, 그러면 왼손은 틀린 손입니까? 혹시 생각 안 해보셨습니까? 근데 성경에서 왜 오른쪽을 그렇게 좋은 것으로 이해하고 있는가 하니까, 오른쪽은 선, 강함, 힘 이런 것을 상징하고요. 성경에서 말하는 왼편은 악과 어리석음을 상징적으로 나타내기 때문에 그렇게 표현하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할 겁니다. 그러니까 2절 말씀은 결국 마음의 태도에 따라 지혜자와 우매자가 나뉘게 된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일을 계획하다 보면, 사람들과 회의하다 보면 주로 이렇게 해보자, 이렇게 하면 좋겠다라고 제안하는 분들이 있는가 하면 이건 이래서 안 되고 저건 저래서 안 된다라고 그렇게 주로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래서 안 된다, 이래서 안 된다라는 분들의 이야기를 계속 듣다 보면 아, 정말 가망성이 없는 일처럼 아, 이 일은 진행하면 안 된다라는 생각이, 그런 마음이 쉽게 들게 되는데요. 어떤 분들은 그러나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거든요. 그거는 이렇게 하면 되지 않겠느냐, 이렇게 보완하면 되지 않겠느냐 라고 할 수도 있는데, 그런 분들은 또 그렇게 이야기하는데 또 부정적인 마음을 주로 갖고 있는 분들은 안 된다고 주로 생각하시는 것이죠. 마음을 어디에 두느냐에 따라 어떤 일이 될 수도 있다라고 여길 수도 있고, 마음을 어디에 두느냐에 따라 아, 틀렸다, 안 된다라고 여길 수도 있는 것이죠. 예, 마음을 어디에 두느냐에 따라서 결과가 많이 달라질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의 마음을 어느 편에 두는가는 상당히 중요한 일입니다. 그래서 지난번에 잠언을 나누면서 4장 23절에 더욱 지킬 만한 것 중에 네 마음을 지키라. 거기에서 생명의 근원이 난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플라시보 효과라는 게 있다고 말씀드렸었습니다. 지난번에 말씀 나누면서 감기약, 뭐 이런 두통약을 죽을 병 걸린 사람에게 주고 이게 특효약이다라고 그렇게 주면은 그걸 믿은 사람들에게 효과가 나타나게 된다는 거죠. 그 사람들이 그 약을 먹고 아, 난 낫는다 라고 믿기 때문에 현상이 나타나게 된다는 건데요. 같은 이치입니다. 마음을 어디에 두느냐에 따라서 결과가 달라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5절부터 7절까지는 통치자의 우매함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통치자의 우매가 무엇인가 하니까 미숙한 사람을 고위직에 올려놓고 성숙한 이에게 하위직을 맡기는 겁니다. 능력이 입증되지도 않은 신출내기가 갑자기 출세해서 위세를 떨치고 경험이 풍부한 노련가는 해임되게 되는 일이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통치자에게 있어서 필요한 중요한 지혜 중에 하나는 인사를 잘하는 것입니다. 삼국지의 사마의라는 인물이 와룡과 봉추 중에 한 사람만 얻어도 천하를 얻을 수 있다라는 말을 했었는데, 여기서 와룡은 잘 아시다시피 제갈량이고 봉추는 방통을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방통이라는 인물은 외모가 볼품이 없었어요. 그래서 유비가 이 방통을 얻게 되는데, 방통이 얼마나 훌륭한 인재인지를 알아보지 못하고 워낙 그의 외모가 볼품이 없다 보니까 뇌양현이라는 아주 작은 고을을 다스리게 합니다. 그러니까 방통이 어떻게 하냐면은 거기에서 맨날 술만 마시고 그냥 뭐 노래나 부르고 그냥 있는 거죠. 근데 그 소식이 유비에게 들려졌습니다.
뇌양현을 맡겼더니 늘 술만 마시고 막 그렇게 지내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유비가 장비를 데리고 내려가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뇌양현에 가보니까 실제로 그렇게 술에 취해가지고 있다는 것이죠. 장비가 화를 내면서 뭐 하는 거냐고, 일을 안 하고 뭐 하는 거냐고 그랬더니 방통이 밀린 일을 다 가져와라, 그동안. 그래서 그 자리에서 그 일을 다 끝냅니다. 근데 그 상황을 제갈량이 알고 그 방통에게 아주 결례를 행했다면서 사과를 하죠. 유비에게 이 선생이 방통이다 이렇게 말해주고 유비가 사과하게 되는 일이 일어납니다. 물론 이제 삼국지는 <laughs> 거의 소설의 부분이 많이 있지만은 중요한 정말 적재적소의 그 능력에 합당한 인물을 배치하는 것이 통치자에게 얼마나 중요한가라는 어떤 그런 교훈을 그 내용 안에 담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날도 인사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지금도 뭐 선거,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지금 여러 가지 어떤 일들이 있는데 인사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인사가 얼마나 중요한 일인지 우리가 다 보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통치자들에게 인사의 중요함, 그것을 지금 5절부터 7절에 강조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8절부터 11절까지의 내용은 지혜는 지혜롭게 사용해야 득이 되고 잘못 사용하면 화가 되기도 한다라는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범죄 심리학자들의 말을 들어보면 대부분의 범죄자들은 IQ 평균이 110 정도에 이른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IQ는 100이 평균 지능지수가 되게 하는 평가 방식을 따르는데 이 범죄자들의 평균이 110이라면 보통 사람들보다 머리가 좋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머리 좋은 사람이 대학에 가고 더 높은 교육을 받을 수 있지만 반대로 교도소에 갈 수도 있다는 겁니다. 지혜를 잘 사용하면 성공하는 데 득이 되지만 지혜를 잘못 사용하게 되면 독이 될 수도 있다는 것이죠. 우리 또한 하나님 앞에 지혜를 부여받은 사람들입니다. 그 지혜를 선한 일에 쓰게 된다면 우린 선한 열매를 먹게 될 것이지만 그 지혜를 악한 일에 쓰게 되면 우리는 악한 결실을 맺게 될 수 있다는 것들을 기억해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고 좋은 경영자들이 되기를 오늘도 기대하고 계십니다. 주 안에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지혜를 어떻게 경영하고 계십니까? 혹시 그 지혜가 엉뚱한 곳에 쓰이고 있지는 않습니까? 오늘 전도서의 저자의 오늘 교훈을 기억하시면서 하나님 앞에서 지혜를 잘 경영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우리에게 부여된 지혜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온전한 곳에 온전한 때에 정확하게 사용함으로 하나님 앞에 칭찬을 듣는 지혜로운 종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